예, 오늘 대학혁신지원사업 현황 성과 방향에 대해서 원래 당초는 우리 하현섭 연세대 미래캠퍼스 부총장님께서 발표를 하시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제 아침에 연락이 갑자기 받았는데요. 가족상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족상 당하신 분의 위로를 드리면서 제가 그러고 난 다음에 어제 오후에 저하고 통화를 하면서 발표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본인 주신 원고를 바탕으로 저하고 원고를 준비 단계에선 얘기를 충분히 나눴기 때문에 원고를 중심으로 발표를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말씀이 계셔서 제가 그대로 연대 그 자리를 그대로 놓고 그 중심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하고 나눴던 얘기를 중심으로 제가 준비된 원고를 바탕으로 제가 얘기를 좀 하는 시간 하도록 하겠고, 그 원고에서 약간의 제가 발표 준비하면서 순서만 약간 바꿔서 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뭐 우리 하부총장님이 직접 발표하시면 저보다 더 많은 잘한 얘기를 할 텐데 제가 이렇게 되면 좀 못하더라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내용은 대학혁신지원 추진 배경, 그리고 2024년도 대학혁신지원 사업의 특징, 그리고 지금 화두가 되어 있는 전공자율 선택제에 대한 얘기, 그리고 대학혁신의 방향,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후에 3주기 대학혁신지원 사업은 어떻게 갔으면 좋을지를 제안드리는 그러한 순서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학혁신지원사업 추진 배경에 대해서는 여러분 모두 잘 아시고 계시고요 생각이 듭니다. 우선 크게 나올 수 있는 것은 디지털 변화, 혁신 경제의 가속화라고 하는 두 화두 속에서 사회경제적 변화의 빠른 변화 트렌드를 반영하기 위해서 노동시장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동시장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고등교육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OECD에서는 많은 재정적 투자와 고등교육 기관에 대한 자율성 부과, 그리고 교육 성과에 대한 책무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2009년부터 시행된 등록금 동결과 학령인구 급감으로 인해 대학의 재정 악화는 대학교육 혁신의 불확실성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나라 고등교육 투자는 2020년 기준으로 12,225달러입니다. 이는 OECD 기준값인 18,105에 대략 65%밖에 되지 않는 지금 수치이며 이 수치는 OECD 38개국 중에 30위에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국가공제 규모를 생각해 볼 때 매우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교육부는 대학 지원 사업을 과거에는 학문 단위 특성화 사업 등 여러 사업으로 분산되어 있으나 이를 단순화하여 대학의 자율적 혁신을 유도하는 기반 조성의 측면에서 2018년 파일럿 사업을 시작을 했고 2019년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1주기는 2019년부터 21년까지, 2주기는 문재인 정부 기간인 22년과 윤석열 정부 기간인 23년, 24년까지로 윤석열 정부 들어서 대학 고등교육 특별회계 신설과 아울러서 국립대학 육성지원사업과 사립대 및 법인대학의 대학혁신지원사업으로 분리되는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제 2025년부터는 대학교육협의회의 대학인증평가와 재정평가에 기반한 대학혁신지원사업의 새로운 시기가 시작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24년도 대학혁신지원사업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3년도에 비해서 총 한 800억의 예산 증액이 됐고, 이 예산 단순하게 나눠본다면 단 개별 대학에는 약 7억 원의 사업 예산이 확대가 일어나 있었습니다. 사업비 배분 및 성과평가는 포뮬러와 인센티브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센티브 비중은 과거에 30에서 50%로 확대됨에 따라서 대학기관에 대한 책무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포뮬러 지표에서는 전임교원 확보율이 삭제되었으며 국가장학금 1형 수요수준을 고려한 재학생 수 및 교육여건 지표에 대한 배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인센티브에 있어서 전공 선택권 확대, 교육과정 혁신, 학생 지원체계 고도화 등의 성과와 전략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24년도의 또 다른 특징은 교육혁신성 평가에 있어서 가점이 신설된 부분입니다. 이 가점 항목은 수도권 사립대학에만 적용되는 부분으로서 모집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혁신을 추진한 대학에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24년도 평가에 있어서는 정성평가 항목은 교육혁신 분야와 제도 기반 분야로 나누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육혁신 분야의 예시로는 기성지식기관 교육이 아닌 지적 능력과 창의적 사고력을 함양할 수 있는 교육체계의 개편 및 학사 구조 유연화 등의 성과를 비롯하여 재학 단계의 실질적 전공 선택권을 보장한 내용 등이 있습니다.
제도 기반 분야에 대해서는 전공 자율 선택을 뒷받침하는 학예제도 개선을 비롯한 학생 맞춤형 지도를 위한 기반 구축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공 자율 선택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공 자율 선택제는 학생이 전공을 정하지 않고 입학한 후 대학의 체계적인 지원하에서 진로를 탐색하고 전공을 자유롭게 선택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학생 입학 단계에서의 혁신과 함께 재학 단계에서의 학사 구조의 유연화, 그리고 융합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 개편, 전공 진로 탐색 및 선택 지원 체계 구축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러한 전공자율 선택제 추진 배경은 급변하는 미래 사회에 맞는 인재 양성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학문 간, 산업 간 경계가 모호해지는 빅블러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융합 인재 양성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기존이 학생 전공이 입학 시에 결정되어 졸업까지 이어지는 단선 구조 등 기존 교육 체계로는 다양한 학문에 기반한 융합 역량을 함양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울러 급속한 경제 발전, 경제 및 산업 변화로 인한 인재 미스매치는 대학 스스로의 체질 개선을 통한 다양하고 폭넓은 인재 양성을 요구하는 산업계 요구에 대학에 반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전공자율 선택제와 대학 혁신과의 쟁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공자율 선택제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 있는 전공 쏠림 현상과 소외 학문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유연한 학사 구조 운영, 교육과정 혁신이 필요합니다. 교육과정 혁신에는 전공교육 및 토대 교육이 되고 있는 기초교양교육에 대한 강화가 필요합니다. 학생의 전공 선택 전과 후에 효과적인 학생 지원과 관리를 통하여 진로 교육에 대한 강화가 필요합니다. 수업 혁신을 통하여 실질적인 학생 역량 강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전공 자율 선택의 시행이 필요하며 이를 위하여 행재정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혁신할 대학 혁신의 방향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혁신된 대학의 모습은 어떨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이 내용은 내년부터 시행될 3주기 혁신지원 사업의 대학 혁신의 하나의 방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사회 및 산업과 긴밀히 협력 소통하는 대학, 그 다음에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대학, 학생 중심의 교육에 이루어지는 유연한 대학의 모습이 대학 혁신의 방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사회 및 산업과 긴밀히 협력 소통한 대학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의 대학의 모습은 학문적 지식 전달이었으며 여전히 학문 전수라는 대학의 모습은 유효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대학은 변화하는 사회에서 산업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문제 해결 중심의 지식 생산과 이해 응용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육과정 혁신을 통하여 산업체 수요 기반의 실무 능력을 개방하고 변화에 적극 대응할 수 있는 융합교육이 필요합니다. 산업계 수요에 대응한 인재 양성을 위해서는 대학의 경직성을 해소할 수 있는 제도 개선, 교육과정 개편의 산업계 참여 제도화 및 교원에 대한 지속적 역량 제고가 필요합니다. 이에 사례로서 지역과 연계한 지역 특산물 가공기술 개발 또는 지역의 문화를 소재로 한 콘텐츠 개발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아울러 평생 교육에 대한 대학의 기여 확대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는 upskilling, 새로운 기술 능력을 제공할 수 있는 reskilling을 위한 대학의 역할 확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평생 교육을 위한 대학의 역할을 특정 한 개 대학으로 국한시키는 오류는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대학 혁신의 방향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대학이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나라 대학은 선진국입니다. 과거에는 따라간 위치에 있다면 이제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대학이 돼야 합니다. 대학 그들만의 리그에서 벗어나 연구, 산학, 협력, 교육에서의 글로벌 경쟁을 갖춤으로써 국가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지식경제의 활성화 및 국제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대학이 되어야 됩니다. 이를 위하여 도전적, 창의적 연구가 절실할 수 있는 지원 시스템이 갖춰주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 학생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지는 유일한 대학이 되어야 됩니다. 과거에는 대학의 공급자 위주의 교수 중심, 학과 중심 교육이었습니다. 이제 학생 중심의 자율적 선택 위주의 교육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는 인재상과 인재수의 변화를 촉발하는 동시에 인재에 대한 수요 예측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재 육성 정책의 핵심은 인재 양성기관이 산업구조 변화에 탄력으로 대응하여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최근 교육부에서는 이에 전공 간 벽을 허무는 일종의 자율전공특제를 도입하는 추진하는 것도 급변한 사회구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새롭게 길러져야 할 인재의 방향은 스스로 변화할 수 있는 역량, 즉 유연성을 조장해 줄 수 있는 인재를 길러야 합니다. 자, 4차 산업혁명 특성은 특정 분야의 전문성 못지않게 융합 및 협동 능력을 중요하고 있습니다. 융합 및 협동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대학 교육에 대한 유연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방안으로서 모집 단위의 광역화, 연계전공, 협동과정, 융합과정, 마이크로 등의 활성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아울러 학문간 균형 발전을 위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학문의 균형 발전은 기초학문 보호의 차원이 아니라 국가 경제의 지속 가능성 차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학생의 개인 입장에서는 당장의 취업과 소득 창출에 유리한 전공을 선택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했듯이 새로운 첨단 산업의 분야를 등장을 예측하지 못했던 것처럼 대학의 다양성이 보장되어야 새로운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나아가 국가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미 여러 정보를 통해 접속할 수 생각했던 OECD 러닝 캠퍼스 2030 그림입니다. 나침반은 아주 작은 진동에도 흔들리고 돌아갑니다. 학생들은 교수로부터 고정된 교육을 받기보다는 스스로 탐색하고 방향을 찾아가도록 유도하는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그림에서 가운데 부분 역량보다도 바깥에 있는 부분에 눈이 갔습니다. 바깥에 가만히 보시면 동료들 그리고 교사 공동체의 지원과 협력, 아울러 지역사회 그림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자연환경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즉 공식적 교육 외에 비공식적 학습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교육을 시행함에 있어서 교수자들은 AAR, 즉 예측, 행동, 그리고 성찰이라고 하는 과정이 우리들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학령인구 감소와 4차 산업혁명을 대표되는 변화 속에서 대학 혁신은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학 혁신의 방향은 대학의 자율성 확대와 유연성 제고입니다. 대학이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반응하면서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서는 대학의 재정적 어려움을 타기 위한 획기적 안정적 확충이 필요합니다.
기존 3년 주기의 단기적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은 단기적 성과에 몰두하는 오류의 가능성이 있어 왔습니다. 대학 혁신은 정부 정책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기 때문에 정부와 대학의 협력을 기반한 정부의 적극적 지원이 필요하며 대학 내에서 충분한 논의를 통한 다양한 실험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5년 이상의 중장기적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단계적 순차적으로 시행해 나가야 합니다. 3주기에는 사회 산업 요구 변화를 적극 수용하는 학사 제도의 유연화 및 교육과정이 필요합니다. 한번 변화된 교육과정에 대한 성과의 반영을 위해서는 입학한 학생이 학업을 마치는 기간인 최소 5년이 필요하게 됨을 고려할 때 안정된 사업기관 확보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아울러 대학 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비공식적 교육활동 수행뿐만 아니라 교육 환경에 대한 전문적 인력이 요구되며 전문적 인력이 안정적 고용 확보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글로벌 경쟁을 갖춘 대학을 육성하고 학생 중심의 교육 체제의 개편을 위해서는 재정적 뒷받침이 필수로 요구되며 이는 대학혁신지원사업이 안정적 사업기관 및 재정 확충을 통한 대학의 자율적 혁신 기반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말씀드린 변화한 시대의 요청인 사회 및 산업과 긴밀히 협력을 통한 대학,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대학, 학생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지는 유연한 대학의 모습을 위하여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대학 내부의 자율적 혁신을 이룰 때 대한민국은 더욱 발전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가 우리 하현섭 부총장님과 나눴던 얘기를 중심으로 제가 그 원고를 중심으로 발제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기회가 되면 하부총장 직접 모시고 더 좋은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이상으로 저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